솜박스. 예.
뭐하냐 쟤? 쟤 뭐야? 보시야? 렁지가 지금 쟤 뭐야? 렁지가 미션 해가지고 쟤 사람인가? 오케이, 한 명 잡았어. 오케이, 한 명 잡았고 또 다른 애 또 누구야? 오케이, nice. <laughs> 또 kill. 오케이, 위에도 있나 본데? 저기 있다. 오케이, nice. 한 명 더 kill. 있다. 오케이, 한 명 더 죽였고. Nice. 아, 롱지 봤어? 지금 kill. 아, 저기 있다. 누워있나 보인다. <laughs> M16. 아, 롱지 봤어요? 한 번? 오케이. 확인, 확인. 보인다. 내가 왜 이거 안 보고 있었지? 기절, 기절.
One more, one more.
아, 보인다. 걔 또, 한 명 더 기절, 한 명 더 기절.
Wow.
그거 지금 기절시키는 내가 기절시켰어요?
I'm down.
제 하나.
저기 간다, 간다, 간다. 기절.
네. 차, 차, 차.
한 명 있다, 여기.
Nice.
이게 끝나,
C4, C4.
C4, C4.
15.
괜찮아, 괜찮아.
이쪽에?
가만히 있으면.
이쪽에 노란색에 하이퍼 넣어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한 명 기절했다.
여기 리드, 리드, 리더샷.
저 이제 앞에 사람 있다.
리드에. 쏴, MK로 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천천히 할게요.
어디서 올려고요?
여기 나무.
여기 집에! 뭐야? 넌 뭐야? 여기 건 빨리빨리 가.
네, 아래쪽으로 돌아봐. 아래.
여기 집 보인다, 보인다. 어.
Blue ping, blue ping.
여기, 저쪽에도 있어.
다운, 다운.
뭐야? 확인. 저.
네, 이거 kill 존나 아,
다 끝난 거야? PRD. 뭐야? 뭐야, 갑자기? 아, 나는 이게 니온 줄 알았어. 어, 뭐야, 나 왜?
난 저쪽 가볼게. Venom Strike. 뱀한테 물렸구만. 아유.
어,
아, 끝났어요. 죽었어.
Nice.
오케이.
어떻게 된 거야?
He's in that small room at the end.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데.
Why is he not dying?
아.
Don't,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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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Gonna kill them.
오케이, I'll get that guy. I'll get it.
Kill him first. 1, 2, 3. Nice.
됐고, 되는. 위에, 위에, 위에 조심. 위에서 본다. 저걸 왜 점프를 해? 위에 간다. 여기가. 여기야.
뭐야? 저 있구나. 아, 저 있구나. 어디가 있는데? 위에 있네? 아, 저기 있다. <laughs> 그냥 막. 아, 보인다. 여기, 저기. 오케이, 끝, 여기, 저 끝.
Nice. 여기 두 명. 빨다.
아직 있음? 여기 끝.
Nice.
대단해?
아, 여기 지금 옷 그거 보여.
아, 갑시다, 그럼. 같이. 어? 이거? 오케이.
Nice. 주세요. 저 위로 올라가서 쏠게요. 천천히.
오케이, 끝. 저기 끝.
Nice.
차 나한테 오는 중. 같이 길로 가는 중. 이쪽에 노란색. 어. Nice. 경찰차. 여기 끝.
Nice. 아, 많이 때려. 지금.
나 기절. 여기 한 명 기절 시켰고. 나 살리. 오케이, 기절.
어디 기절?
오케이. 노란색 옥상.
Oh, you're
뭐야?
오케이.
Nice. 네, 그거는. 아예 딴 집 갔나 보네.
여기 있다. 쟤 뭐야, 여기 있다. 저 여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넌 죽었어요. 너 받아라. 뻥. 아, nice.
오, nice.
노라 노라킹.
바사 아니면 기절.
하지 말라우.
말라고.
뭐야? 와, 깜짝이야. 뭐야, 여기 있었네? 와, 대박. 나 근데 반응으로 죽였어. 와, reflexes.
Reflexes? Nice reflex.
Castro, Mexico.
죽이는데?
뭐야? 뭐야, 씨.
아! 아, 바로 개피, 개피, 제발! 제발, 개피, 제발, 개피.
오케이, 오케이.
Nice. 와.
Got him. Oh, no. Fuck.
아, 이쪽에 있다.
그치?
이쪽에. 보급에. 오케이, 끝났고, 이쪽에. 왼쪽에 있던 애는 들어갔나, 이미? 노란색 ping? 아니다, 있어, 있어, 있어. 아, 개컷, 개컷.
3번 MD 같이
왼쪽 한번 봐볼게, 내가. 파란색 ping이 있어? 어.
3번 같이 밀어요. 3번 같이 밀어. 많아 애들.
어. 많아? 있다, 있다.
3명 보였어.
아, 여기까지, 여기 다 컷, 다 컷, 다 컷.
아, 얘.
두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Last 여기, last 여기.
다 last가 아닌데?
Last 여기.
두 명 남았는데?
두 명 아니야? 그니까, 아까 그 언덕 빠져, 노란ping 애들, 노란ping 빠져나왔잖아, 두 명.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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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아, 보인다, 보인다.
걔 두 명 끝이야.
여기 한 명 기절. 아직 한 명 남았어. 아, 나무, 나무, 나무 저기 nice. Nice.
리지.
Nice.
Easy, easy. Reset, easy, easy.
Nice.